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입니다. 아세안은 2015년 아세안 경제 공동체를 출범을 해서 GDP 규모 2.9조 달러와 인구 6억 5천만 명을 보유한 거대한 경제권으로 통합과 발전을 거듭하고 있어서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과는 지리적으로 가깝고 또 근대화 과정과의 유사성, 또 국민 상호 간 친밀도로 인해서 상호 발전의 최적의 동반자로서 앞으로 인적, 기술적, 문화적 교류 확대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2017년 11월 신남방 정책을 통해서 아세안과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의 공동체 실현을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아세안 스타트업 엑스포 ComeUp은 한 아세안 간의 혁신과 역동, 포용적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과 문화와 경제가 함께 어우러지는 새로운 경제 모색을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혁신을 응원하는 창업 국가를 목표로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을 혁신 성장, 일자리 창출, 공정경제의 주역으로서 육성하기 위해서 2017년 중소벤처기업부를 신설을 하고 제2벤처붐의 확산을 전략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2018년에는 신설법인 10만 개, 신규 벤처 투자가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 2019년 11월 현재 9개의 유니콘 기업을 배출을 했으며 10월 말까지의 벤처 투자액도 3조 5천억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세안 국가들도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혁신과 일자리 창출의 원천으로서 스타트업 육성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양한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발전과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의 성장은 비단 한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세안 국가끼리의 연결과 연대를 통한 다양한 혁신 주체 간의 교류와 협력할 수 있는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과 글로벌 대기업의 협력은 개방형 혁신을 통한 상생과 공존, 연결의 길이며 스타트업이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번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를 계기로 해서 한 아세안 스타트업 파트너십 구축을 제안하였고 한 아세안 국가 간 스타트업 생태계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아세안 중소기업 조정위원회 간의 정책 대화를 추진하기로 합의를 해서 2019년 11월 28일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2020년에 추진될 다양한 스타트업 협력 사업을 논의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스타트업 엑스포 ComeUp은 핀란드의 슬러시, 미국의 CES와 같은 세계적인 스타트업 행사로 아세안 스타트업과 소통하고 연결하는 교류의 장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매년 한국에서 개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역내 스타트업 교류와 협력은 앞으로 아세안 생태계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한국과 아세안은 오랜 역사를 통해서 공존하면서 가족, 근면, 신의 등 아시아적 문화적 가치를 공유해 왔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동질성을 바탕으로 2000년을 전후해서 K-드라마를 시작으로 K-팝, K-뷰티, K-푸시, 한류라는 이름으로 아세안 국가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태국 장관님도 오늘 K-뷰티관을 돌아보시면서 사모님이 설화수를 사용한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셨고요. 또 조금 전에 그 무용단이 나오니까 저것이 대장금 장면이냐라고 저한테 질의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것처럼 이번 엑스포에는 K-뷰티 페스티벌을 통해서 아세안 국가들의 다양성 속에 공존하는 아름다움에 대한 가치를 나누고 또 동반 성장하는 친교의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우수한 품질의 한국 중소기업 제품이 아세안 소비자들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갈 수 있도록 지난 9월 태국에서 한국의 중소기업 국가 대표 브랜드, 브랜드 K를 론칭한 바 있습니다. 한 아세안존, 또 중소기업존, 대중소 상생존 등 다양한 전시 공간과 체험 부스를 관람하시면서 문화와 경제가 하나가 되는 창의 경제를 가능성을 그리고 그 가능성 속에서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는 그러한 경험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길동무가 좋으면 먼 길도 가깝다. 한국은 아세안 국가와 협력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고요. 또 우리가 가진 압축 성장과 경제 위기 극복의 경험을 아세안 국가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과 아세안의 스타트업이 앞으로도 계속 교류하고 협력하면 글로벌 시장에서의 유니콘 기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세안 각국도 한류 발전 경험을 모델로 자국의 고유 가치와 정서를 담아서 국경을 넘어 사랑받는 문화상품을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연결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가진 역량을 연결할 때 누구도 뒤처지지 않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함께 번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또 다른 한-아세안 30년 앞으로 상생 번영의 길을 열어갈 것을 약속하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